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백 년 됐대, 백 년.
백 년?
어.
그러니까 그 석탄 판 게 백 년밖에 안 됐다는 얘기네? 시원하다. 오. 그러니까 이 탄광 길이잖아. 딱 보니까 지금 들어가는 길이네. 탄광 길.
뭐 탄광 뭐 사람들 허리 숙여서 뭐 힘들게 석탄 캔다더니 쾌적한데?
야, 거기 밑에 막장 막장 가면 허리 구불리면서 캐야 돼. 여긴 입구니까 넓게 해놨겠지.
백 년 전, 백 년 전이면 뭐 할 때냐?
음. 일제강점기 말.
그게 백 년밖에 안 됐어?
응.
그럼 또 결국에는, 그럼 또 결국에는 일본의 도움이 없었으면 우리는 이 좋은 걸 못 받겠네.
그러면 그때 일제가 만들었겠네, 그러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르니까. 근데 일본이 지었는지는 확실히 좀, 안, 좀 봐야지 알지.
여기서 뭐? 아니, 일본이 지은 건 아니고 여기가 뭐 어떻게 하다 석탄이 있는 걸 알았겠지.
응, 응,
근데 이제 조선징들을 데리고 채굴을 한 거겠지.
응.
여기에 뭐 새우젓을 보관했었나 봐.
그래?
저기 써있더라고. 드럼통에 뭐 새우젓 넣어가지고.
그때 뭐 냉장고가 없었나? 뭐 이런 거 해놔도 괜찮긴 한데. 아바타 같다, 아바타. 그지? 아바타. 이야, 멋있다. 오, 대박. 야, 아바타네, 그냥, 진짜. 육천 원 내고 이 정도면 괜찮지.
만장동, 만장동굴이 얼마였지?
뭐, 만 원 정도 했나? 모르겠다. 멋있는데? 아니, 근데 엄청, 만장굴처럼 엄청 넓은 공간이 없네?
그치, 아무래도
아, 그래?
이거는 사람들이 캔 저거니까 없는 거 아니야?
아, 석, 그런가? 탄광이라서 그런 건가?
만장굴은 용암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크게 자연스럽게 된 건데
어, 응.
이거는 사람이 곡괭이로 한 거니까.
어,
줘봐, 사진 찍어줄게. 근데 이 황금이
여기 말고, 아까
아, 야, 이게 금이네.
금이야?
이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지?
아,
그래서 황금길이네.
아, 진짜?
야,
더운데 나는?
이게 금이라고?
그냥 라카 뿌린 것 같은데?
금 성분이 약간 있는 것 같다.
약간 있는데,
오, 오, 오.
이게 이게 색칠한 걸 거야.
이건 대박이네.
이거 이거
아, 그니까
야,
갖다가 붙인 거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진짜가 아니라.
어,
금 성분이 약간 있어. 영 점 영영일 정도 있어.
응, 갖다 붙인 거야 이거.
응.
근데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 그냥 라카 뿌린 거야.
아, 좀 뿌려놨겠지?
오늘 추워? 아니 그냥 화장실 가면 춥지 않아?
오, 오,
야, 저 꼭대기에서 어떻게 저기
우와, 이건 좀 신기하다.
여기 올라가서 보는 거야? 올라가서 올라오는 거야? 올라 올라가는 거야? 안 써있나?
이야,
아, 이게 황금 패들이 있네.
이거는 뭐 무너져 내린 원래 동굴인가 보다. 천연 동굴인가 보다, 이거는. 사람이 만든 게 아니고.
야, 다리 안, 다리가 성치가 않으면 이렇게
야, 엄청, 엄청 많, 많은데? 쉬어봐. 야, 멋있다, 이런 거.
근데 여기서 나오는 흐르는 물은 진짜냐?
저건 진짜지.
오늘 폭포가 고장났어요.
아, 뭐 폭포 나오는 거예요, 원래?
예, 예, 폭포가 저 밑에 지하수 끌어올려서 하는 건데 처음 봤어요.
아,
지금 이게 잠깐 멈추고 있는 거예요. 막 물이 막 쏟아져요.
아, 진짜야?
밑에 지하수 끌어올려서.
아, 그럼 저 물은 진짜 물이 아니네요.
진짜 물, 진짜 물이죠. 밑에 지하에 암반수가 차는 거예요. 그 지하에 내려가 보시면 계속 여기 물이 차 있는 곳이에요.
아, 아,
밑에 그 물을 끌어올린 건데 지금 못 보고 계신 거예요.
네.
오늘은 좀 일이 있어서.
아,
예. 이거 다 놀라셔야죠. 와 하고.
아, 진짜요?
네, 내려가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야, 그래, 이런 거 있어야지. 야, 씨, 이런 거 있어야 동굴 온 거 같지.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오냐?
어, 천천히 올라오면 되지. 카메라 떨어뜨리면 망한다.
원래 여기가 그거였던 것 같아.
어?
그 영화에서 보면 탄- 탄광 내려갈 때 기차 타고 가잖아. 레일 타고.
어, 어.
그, 그거 뜯고 그냥 계단 설치한 거 아니야?
어. 그게 그렇게 경사가 세?
밑으로 내려갔지.
아, 그거? 영화에서? 롤러코스터 같은 거? 그래, 이런 공간이 있어야지. 야, 애기.
야, 여기 뭐 나름 잘 꾸며놨다. 안장동굴보다 잘 꾸며놨네.
오, 그러네. 나무 같은 것도 해놨네. 여기가 뭐 꼭 와봐야 되는 뭐 그런 데로 소문났더라고.
어, 그래, 이런 아트적인 거를 좀 해놔야. 여기가 넓어서 멋있네, 이쪽이. 아,
이 인형이 여기다가 던질라고.
약간 놀이공원처럼 해놨네, 진짜.
외국 돈도 있네. 만 원짜리도 있네.
야, 야 이거 돈 봐.
던져봐.
우와, 돈이야? 이야, 씨.
줘, 줘, 줘.
음, 너가 던지면 이 돈으로 직원들 회식하는 거야.
하긴 뭐해. 저기 만 원짜리 저기도 버렸다, 야. 아니 저기다가 꼬링하면 뭐가 나오지 않아?
그러겠지?
이거 이제 집게 갖고 와갖고 던져봐.
미리 좀 던져놓은 것도 있을 거야.
이, 이 사람들의 이 마인드가 진짜 중요한 게
던져. 저거 한 이십만 원 될 거야.
음,
이런 미신의 이런
속으면 안 돼?
안 되지. 정신 차리고 살아야 돼.
진짜 돈을 던지는 거?
나도 저런 거 뭐 한 번도 뭐 돈 내고 해본 적 없어. 없는 것 같아. 태어나서 내 돈 내고 한 적 없어.
저거 이탈리안가 로마에 저런 분수대에 동전 던지는 거 있잖아.
그래,
그거를 몇 년 단위로 정기적으로 그걸 걷는데 그 몇 억씩 거친대 그게.
그래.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흥청망청 이렇게 쓰니. 이야, 멋있어. 나름 괜찮은데? 나름 스케일 있네. 저게 지하수라는 건가? 아까 그 아줌마가 말한?
응, 천연 천연 한반 제주 삼다수.
어,
야, 물 맑은 거 봐라.
이야.
아, 여기서 수영하면 진짜 좋겠다.
음.
물 엄청 깨끗하네. 근데 먹으면 안 되겠지? 석회가 엄청 많을 거 아니야.
몸에 좋지. 미네랄 많고. 동굴 지하 호수. 어, 여기서 딱 잘 보이네.
해놔도 해놔도 나온잖아. 야, 근데 지하철도 홈스테이
시엽이랑 재밌는데 많이 다니네. 동굴 벌써 두 번째네. 이야.
말 그대로 동굴이지.
아, 빵이구나. 컨셉이구나. 오, 용이구나. 음, 스미골. 용과 스미골. 용과 스미골.
거기 숫자가 하나씩 하나씩 바뀌지?
어, 진짜로? 저 지하수 있는 게 실제로 먹었던 물이야? 와,
여기 아까 내려왔던 데네.
다 했어? 힘들긴 힘들다.
왜 그런 줄 아냐? 존나 노쇠해서 그래.
이야. 그래도 나름 좀 크네. 그래, 이런 데가 진짜 탄광 길이야. 근데 못 가게 막아놨잖아. 좁잖아, 길이. 저 실제 돌.
이런 게 그러네. 이런 구멍들이 다이너마이트 꽂아가지고 발파했던 구멍 아니야?
발파하려고 했던.
어, 맞네. 딱 여기 다이너마이트네. 근데 역시 한국인들은 이 안에다 쓰레기를 이렇게 넣어놨잖아.
<laughs> 어디? 아, 그래.
어, 다이너마이트 넣으려고 뚫어놓은 자리에 쓰레기 넣어놨잖아.
이야, 씨. 왜 그러냐.
새우젓.
우와, 멋있다. 야, 여기 진짜 일로 가면 막 길 잃겠다. 새우젓?
야, 얘가 끝인가 보다.
다 봤어?
어, 저기 나왔던데.
아, 예전에 이랬대. 갱도 여기 옆에.
우리가 들어온 데가 여기냐? 갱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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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여기가
광산, 광산이었어, 여기가. 예전에.
처음에 뭐가 있을 줄 알고 곡괭이 하나 들고 와서 이렇게 다 캤냐.
분명히 어떤 전통적으로 여기가 자원이 많이 나던 데였어. 일본이 뭐 알았겠냐? 일본 기존에 있던 거 뺏었겠지, 조금.
어, 야, 이거네. 이게 개미집처럼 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일 레벨이고 밑에가 칠 레벨이 막장이네.
칠 레벨까지 내려와? 대박이다.
칠 레벨이 해발 마이너스 구십오 미터인데 깊은 거냐?
백 미터 밑이면 오십, 오십 층이네. 아니네.
백 미터, 백 미터 십 초면 뛰어가잖아.
이십 층이네. 이십오 층이네. 아파트. 그러니까 아파트 이십오 층이라고.
백 미터가?
어. 일 미터당, 한 층당 사 미터야.
근데 그거 십이 초면 뛰어 올라가잖아.
무슨 십이 층은 뛰어 올라가.
우사인 볼트가 백 미터 몇 초에 뛰냐?
그거는 수평으로 달랐을 때고 얘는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 아래로 내려가고.
그럼 떨어지는 건 더 빠르겠네?
해발 백 미터? 한 이 초면 떨어지겠지?
조골통이 뭐야?
조고통이 광물 내려보내던 통로예요.
아,
아,
위에도 한 층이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제로층인데 위에 상부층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지하로 또 칠 층 있고.
아,
아,
아, 위에서 캐서 일로 보내는 거야?
네네. 그리고 이제 밑에서 캔 거를 위에다 쌓아뒀던 거죠.
음,
저장해뒀다가 이렇게 내려보낸 거죠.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뭐 근대 역사 뭐 많네? 엄청. 뭐 영화관 이런 것도 있었대? 아니잖아.
영화관이 아니고
아, 아니구나. <laughs> 영화관이 아니 그거구나. 아침 조회하는 데구나.
탄광에 탄광에 씨발 영화관이 있겠냐?
이렇게 좋게 지어놨어? 의자를?
일제강점기인데 어떻게 하이바랑 우비는 이십일 세기 거 끼고 있냐?
이게 옛날 거 같네.
여기서 아연이 삼천육백삼십칠 톤 나왔고 금이 오십이 킬로그램밖에 안 나왔네. 이 기간 동안 그 아까 그 금, 금동굴 그거 다 라카야. 어, 증명됐잖아.
그러네. 예전에 뭐 광산이 한창 잘 나갔을 때 잘 나갔지.
금은 금은 채굴하는데 한계가 있나? 매장량이?
금은 많이 없으니까. 야, 그, 그렇다고 칠천 톤에서 칠십이 킬로그램만 나와?
오십이 킬로그램.
오십이 킬로그램? 칠천 톤인데? 그럼 몇 배야? 한 천 배가 아니고 백만 배는 되겠다.
여기, 여기 마지막이래.
아니, 꼭, 꼭 와인 해놓더라고. 와인 같은 거. 애, 애기들. 우와.
이 일곱 그거
이거야?
먹어봐. 이거 천연 지하한방
어, 정기적으로 수질 관리한다는데?
먹어봐.
아니, 뭐 이렇게 좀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거야, 먹으라고?
아, 무슨 먹어. 존나 깨끗하네.
너 먹어봐. 먹어도 되는데, 니 먹어봐.
맨날 와인 동굴이야. 그러니까 수익을 내려고 최대한 이렇게 만드나 봐. 그래서 와인 시음할 수 있을걸?
여기 주말엔 사람 많겠다.
응. 예전에 그 무주 갔었잖아. 김태훈 있는데 거기도 와인 동굴 있더라고.
응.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네. 왜 일로 가냐 넌 또?
여기가 와인 동굴이래.
아니 그 길을 왜 왼쪽으로 가냐고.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고.
고정관념이 아니고 <laughs> 규칙인
일본에선 다, 이- 일본에선 다 이쪽으로 다녀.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창의성이 없는 거야.
이 새끼.
어?
여기는 한국이야.
시키는 대로만 하니까 창의성이 안, 상상력이 없는 거야.
왼쪽으로 가는 게 뭐가 창의성이야.
너 무주 갔었다고?
어, 어.
여기 있네, 무주.
옛날에
아까 우리
무슨 뭐 와인 먹을 수 있고 와인으로 발 족욕할 수 있고 이래.
그렇게 하면 나도 일 안 하고 그냥 붙어 있게 되잖아.
Korean wine, Korean Korean wine을 시음
여기 여기 시음 한잔 할 수 있네.
그리고 또 말 그대로 여자친구랑 어디 가 그러면 또 돈 받을 거고.
먹을래?
시, 시음.
난 안 먹어.
나였으면 나였으면.
여기는 여름에도 이 일정한 온도가 유지가 되나?
그러겠지.
아니, 여기 여기뿐만 아니고 모든 동굴이.
동굴이니까. 우리 그때 만장굴 갔을 때 여름이었냐, 가을이었냐?
그때 한라산 갔을 때 아니냐?
아, 가, <laughs> 겨울이었어 그때?
응.
그러면 씨, 여름에도 시원할 시원할 것 같은데?
아, 동굴이 그때 겨울에도 춥지가 않았어.
음, 어, 일로 나가는 거였어? 여기 길이 있네. 뭐야, 동굴 관람은 여기까지 우회하세요. 시원하네. 여기만 딱 들어와도. 밑에서 이렇게 바람이 쭉 올라오나 봐. 차가운 공기가 지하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오나 봐, 위로.
여기가 아까 여기가 아까 영 레벨이랬어. 위에 플러스 일 레벨이 있고.
음. 근데 그 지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덥다 그랬어. 엄청.
습하고.
핵에 가까워져서 그런가?
음, 지열 때문에.
그러면 이론적으로는 여기서 계속 땅을 뚫어 내려가면 지구 반대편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
음,
근데 그건 불가능하냐?
가능해.
근데 왜 안 하냐 아무도.
뚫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광, 광부들 갖다 쓰면 되잖아.
그리고 우와, 아바타 예쁘다. 아바타가 제일 예뻐. 오, 멋있어.
아, 여기가 석탄 다 캐고 이렇게 구멍 다 막아놨었나 보네. 막아놨다가 이천십 년인가에 포크레인 가지고 다 여기를 뚫은 거네.
음, 다시?
어, 갱도를.
왜? 이거 하려고?
어.
어. 아, 근데 우리나라가 이천 년도에 문화재 막 이런 거 많이 만들었어. 관광 뭐 그런 사업을 많이 했나 봐. 그때 만들어진 게 많더라고. 그래서 새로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당한 것 치고 살이 많이 쪘는데?
그래, 아까 거기서 봤던 그거네. 여기서 막 석탄 실러 나, 날았네. 날랐네. 오, 저기 위에까지 있어. 그러니까. 오, 무슨 유적지 같다.